아, 중요한 건 이제 이거예요. 오형식에서 우리가 가장 헷갈리는 건 아, 도대체 예외가 있기 때문이죠. 예외가 있어요. 오형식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음, 제가 정리를 몇 개를 했어요. 오형식은요. 일단 아, 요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라고 했어요. 그럼 목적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해석을 하실 때, 얘를 해석을 하실 때 목적어랑 목적 보어가 주술 관계를 갖는다는 걸 꼭 좀 명심을 해주세요. 그래서 해석을 하실 때 목적어기 때문에 무조건 를을 붙인다? 안 된다는 거예요. 를을 붙여서 해석하면 해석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를을 붙이면 왜 이상해지나? 어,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갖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려운 이유는요. 목적 보어가 명사, 형용사까지 오면 괜찮아. 보어는 원래 명사, 형용사가 오는 거니까. 그런데 오형식 동사 중에서 투부정사를 취하는 것들이 있고요. 분사를 취하는 게 있어요. 분사 두 개죠. 능동분사랑 수동분사. 거기다가 아, 사실 원형 부정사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이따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거기까지 있기 때문에 그게 오든 말든 하지만 해석은 어떻게 한다? 주어 동사로 한다. 자, 예문 요렇게. 자, 만약에 이 아이를요. 얘 목적어잖아요. found의 목적어잖아. 그러면 문을 나는 발견했다. 문을 어떻게 해석을 해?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술로 해석하게 되면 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다 라고 해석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겠죠. 그래서 오형식은 무조건 해석을 주술관계, 이게 가장 중요해요. 주술관계로 꼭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자리죠. 해석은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럼 목적 보어의 자리에 뭐가 오냐? 일단 기본적으로 명사, 형용사 온다고 했고, 투부정사 온다고 했고, 그다음 분사가 온다고 했고, 요만큼입니다. 근데 분사는 아이엔지도 있고 피피도 있으니까 요렇게 가기로 하고요.
그러면 어떤 동사가 올 때는 to부정사가 오고 어떤 동사가 올 때는 분사가 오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분류를요, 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어, 네 개. 여러분들 오형식 동사 분류는 딱 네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네 가지만 알면 여러분들 오형식 해석은 끝! <laughs> 오형식의 뒤에 뭐가 오는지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거 저 정말 힘들게 했어요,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두둥. 가장 기본적인 거. 목적 보어로 명사, 형용사 모두 가능한 것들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동사들이 많아요. 근데 어, 이거는 왜 알아두셔야 되냐면 어, 얘도 역시 해석의 문제죠. 해석. 우리가 독해 문제를 풀 때 해석상. 자, 일단은 그래서 얘도 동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이것도 제가 여기서 따로 분류를 했어요. 먼저 첫 번째가 인식이나 판단 동사들이 있어요. 자, 인식하다, 판단하다의 동사들. 자, 가장 쉬운 게 think라는 게 있죠. think. 자, 무엇 무엇, 무엇 무엇이 뭐라고 생각하다. 나는 쪼아가 예쁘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쓸 때 think 오형식 되고요. 다음 believe. 나는 쪼아가, 지금 저는 한 가지의 예문으로 다 드는 거예요. 나는 쪼아가 예쁘다고 믿는다. believe. 나는 쪼아가 예쁘다고 생각이 든다. 여긴다. 나는 쪼아가 예쁘라, 예쁘다고 상상이 된다. 나는 쪼아가, 아, 이게 제일 좋아. 난 쪼아가 예쁘다고 확신한다. 요거를 다 쓰면요, 여러분. I 하나만. 아, 이게 prove가 아니고 prove구나. 여러분, prove예요. I prove 쪼아 prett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맞죠? 목적어, 목적 보어. 요렇게. Absolutely not이래. 왜? 왜 아닌데? 그렇게 생각해주면 안 돼? 이렇게 쓰는 거고 똑같아요. I think 쪼아 pretty, I believe 쪼아 pretty, I consider 쪼아 pretty, I imagine 쪼아 pretty. <laughs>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런 인식, 판단의 동사들이 있고요. 호칭.
음, 선언 이런 게 있어요. Call, name, declare, confess. Confess는요, 약간 솔직하게 고백하다, 마음에 있던 감춰놨던 그런 사실을 고백하다 이런 뉘앙스로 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얘도 예문을 똑같이 들어보면 I call 쪼아 음, prince. 앞에서는 pretty라는 목적 보어로 pretty를 제가 썼죠. 형용사. 여기서는 prince, 아 prince 왕자니까 prin princess라고 써. <laughs> Princess. <laughs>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쪼아를 공주라고 부른다. 나는 쪼아를 공주라고 부른다. 어, 나는 쪼아를 공주라고 이름을 붙여줬다. 나는 쪼아를 공주라고 선언하였다. 이렇게. 아, 아 고마워요. <laughs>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선출 동사가 있어요. 선출하다류의 동사. 쉽죠? 아, elect. 얘 많이 나와요. Elect, choose, appoint, 다음 요런 정도. 근데 여기서 알아두실 거는요. call이랑 name이랑 appoint는요. 아, call이랑 elect는 elect는 목적 보어로 명사만 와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누구누구를 뭐라고 이름 짓는 거는 이 목적어 자체를 이거라고 동격이라고 생각하고 이름을 짓는 거고 name도 이름 짓는 거고 elect는 선출, 회장으로 선출하지 뭐 예쁘다고 뭐 멋있다고 선출하다 이런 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call, name, elect는요. 뒤에 명사만 목적어로 받습니다. 목적 보어로 받아요.